안녕하세요, cdman입니다. 요즘 날씨가 추운데요. 이럴 때 필요한 게 온열 매트입니다. 여러가지 타입의 온열 매트를 많이 써봤는데요. 직접 써보면서 가격만큼이나 중요한 부분이 안전한 제품인지, 기능이 훌륭한지, AS가 잘 되는지 이런 부분이 중요하더라고요. 전기매트 화재나 라텍스 위에서 쓰다가 화재가 일어나는 등 다양한 사고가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요. 셀리온 온열 매트는 꽤 까다로운 여러가지 조건에 다 만족하는 제품인데요. 이번에 프랑스산 천연 양모가 들어간 신제품이 나와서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박스를 열어보면 온열매트 전용 가방이 나오는데요. 사용하지 않을 때는 접어서 보관할 수 있습니다. 구성품을 보면 온열매트와 컨트롤러, 설명서가 있는데요. 초보자도 어렵지 않게 설치할 수 있을 정도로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전원선을 어댑터에 연결하고 어댑터 선을 컨트롤러에 연결한 후에 컨트롤러를 다시 매트에 연결해주면 됩니다. 컨트롤러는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요. 전원 버튼을 길게 눌러서 켜고 사방향 버튼과 가운데 버튼을 이용해서 좌우 선택 후 온도와 타이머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타이머 설정은 최대 15시간까지 설정이 가능하고 온도는 직접 온도를 설정하는 방식이 아니라 1에서 7단까지 간편화된 설정으로 5단이 덥다면 4단으로 하는 식으로 설정해서 사용하는 방식이라 실제 사용해보면 더 편합니다. 천연 양모가 들어갔다고 하는데 외형상으로는 이전 제품과 크게 달라진 부분을 못 느꼈습니다. 다만 기존과 마찬가지로 부드럽고 얇은 형태로 침대 위에 올려놓고 사용해도 이물감이 있거나 하지 않았습니다. 뻣뻣하고 질긴 타입의 온열 매트를 침대에 깔아놓고 쓰면 침대에 푹신한 느낌이 들지 않고 뭔가 배긴다는 느낌이 들어서 불편한데요. 셀리온은 열선이 어디 있는지 손으로 만져도 잘 느껴지지 않고 침대에 깔면 침대의 원래 느낌처럼 사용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전원을 켠 상태로 전자파 테스트도 해봤는데요. 트라이필드 TF2는 전자기파 측정을 할 수 있는 휴대용 측정기 중에서는 인지도가 있는 제품입니다. 온열 매트에서는 어느 곳을 측정해봐도 전자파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기장도 전혀 발생하지 않고요. 컨트롤러에서는 약간 측정되긴 하지만 미약해서 무시해도 될 정도입니다. 전원 어댑터는 전자기파가 많이 발생합니다. 사실 어떤 전자제품을 사용하더라도 전원 어댑터에서는 전자기파가 많이 발생하는데요. 다만 전원 어댑터는 선이 충분히 길어서 침대 아래쪽에 놓고 사용하면 거리가 약간만 멀어져도 전자기파 수치가 0에 가까워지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간혹 최대 온도에서 전원 어댑터에서 찡 하는 소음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는데 셀리온 어댑터는 어떤 소리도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컨트롤러에서도 소음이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일부 온수매트 경우에 컨트롤러에서 소음이 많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는 쾌적한 수면을 방해할 수 있죠. 이 제품은 아무 소음도 발생하지 않아서 쾌적한 수면이 가능했습니다. 전력 소모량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좌우측 7단으로 최대로 놓고 측정 시에 최대 125W까지 소모합니다.
그런데 설정 온도를 낮춰봐도 최대 전력 소모량은 123W까지 올라가는데요. 이유는 설정한 온도까지 올리기 위해서 최대 전력을 사용하고 이후에는 전력량을 줄이면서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온도 설정 7단과 3단으로 놓고 실제 전력 소모량을 그래프로 그려보면 계속 127W를 소모하는 게 아니라 전력 소모량이 높았다가 떨어졌다가 반복하면서 실제 전력 소모량은 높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7단은 평균 105W를 소모했고요. 같은 시간에 3단은 평균 64.8W 정도를 소모했습니다. 실제 사용 시에는 3단, 4단 정도면 충분히 따뜻하고 전력 소모량은 생각보다 높지 않아서 전기요금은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전원을 켜고 기다리면 1분이 안 되어서 열선에 열이 빠르게 올라가는데요. 열화상 카메라로 보면 꼬불꼬불한 열선이 보입니다. 비교적 빠른 시간에 온도가 올라가고 열선에 촘촘하게 열이 올라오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일부 제품들은 순환열 기능이라고 해서 실제로 열선에 지정된 온도까지 못 올리는 경우도 있는데 셀리온은 실제로 출력을 높여서 높은 수준까지 온도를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좌우 독립 난방이 가능해서 양쪽을 다른 온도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실제로 사용 시 저와 와이프가 원하는 온도가 다른데 각각 따로 온도와 시간 설정이 가능해서 편했고요. 머리 쪽은 열선이 없어서 머리는 시원하게 몸은 따뜻하게 해서 숙면이 가능했습니다. 참고로 이 설정은 전용 앱을 통해서도 할 수 있고요. 기존 제품과 양모가 들어간 신제품을 동시에 켜고 꺼서 열이 얼마나 오래 가는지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양모가 들어간 제품에는 이렇게 폭신한 양모가 들어가 있는데요. 한참을 켜둔 뒤에 동시에 전원을 끄고 온도 변화를 비교해 봤습니다. 그런데 온도 차이가 많이 날 것으로 판단했는데 실제로는 1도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더라고요. 이 부분은 아무래도 접촉식 온도계가 측정하는 범위가 일부이고 다른 부분 차이가 있을지도 모르겠다는 판단이 되는데요. 다만 실제 사용 환경과 다르게 위를 이불로 덮지 않은 상태로 1도나 차이가 나는 것을 봐서는 실제로 이불을 덮고 사용하면 체온 유지에 꽤 유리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전용 앱을 설치하면 스마트폰에서 온열 매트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좌우 온도 조절을 할 수 있고 시간 조절도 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 기능을 사용하면 외부 온도에 따라서 대응해서 자동으로 온도 조절도 가능하고 환절기에 맞춰서 자동으로 온도 조절해주는 모드도 있습니다. 자동 모드를 통해서 찜질 모드, 안심 모드, 숙면 모드, 키즈 모드를 활용할 수 있고 안심 모드를 사용하면 라텍스 위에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이전의 제품에도 나와 있던 기능이라 오랫동안 제가 사용해 봤지만 라텍스 위에서 사용해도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와이파이로 온열 매트가 연결되어 있어서 깜빡하고 전원을 끄지 않고 외출을 해도 야외에서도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전원을 끄거나 켤 수 있습니다. 매트의 재질 때문에 오랫동안 사용하다 보면 오염이 발생할 수 있는데 이때는 물세탁이 가능합니다. 세탁기보다는 욕조에 물을 받아놓고 중성세제를 풀어서 발로 밟아서 세탁하는 게 좋습니다.
세탁 후에는 가볍게 탈수기를 돌려서 건조 후에 자연 건조시켜주면 되는데요. 커버를 이용하면 색상도 변경이 가능하고 오랫동안 깨끗한 상태로 유지가 가능합니다. 커버도 오염이 발생하면 세탁이 가능하고 커버를 이용해서 쿠션감을 더 살릴 수도 있습니다. 온열매트 경우에 가격도 중요하지만 생각보다 오래 사용하기 때문에 AS 문제가 없고 소음이 발생하지 않고 안전하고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는 게 중요합니다. 셀리온 제품 경우에는 가격이 약간 높은 편이긴 하지만 이런 조건들을 다 만족하는 괜찮은 제품이었습니다. 오래 사용하고 만족할 만한 좋은 제품 구매하고 싶은 분들은 영상 아래 설명이 있으니까 링크를 통해서 제품도 확인해 보시고 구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